교마수학 기하벡터 2차 곡선 응용문제 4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포물선의 방정식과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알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함께 문제를 보도록 하죠. 자, 오른쪽 그림에 포물선 y제곱은 4x가 주어져 있고요. 자, 초점 F를 지나고 기울기가 2인 직선이 포물선과 만나는 두 점에서 자, x축에 수선의 발을 내린 것이 A와 B로 나와 있고요. AF와 BF의 곱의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F와 BF 설정을 해보셔야 되겠는데요. 우선 F부터 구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우선 포물선의 방정식 y제곱은 4px, 즉 4x가 나와 있으니까 4 곱하기 1 곱하기 x, 따라서 p의 값이 1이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f 좌표, x좌표가 1인 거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F는 1,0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A하고 B의 좌표를 설정을 해 보셔야 AF하고 BF를 우리는 설정할 수 있겠는데요. 자, A, B는요, 우선 교점에서의 X좌표를 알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교점이라는 거는 y제곱은 4x라는 포물선과야. 자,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보셔야 되겠는데, 보시면 기울기가 2다 라고 주어져 있고요. 1,0이라는 초점을 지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식을 설정할 수 있겠죠. Y는 2x-2에 해당됩니다. 자, 그러면 포물선과 요 직선을 연립했을 때 그 연립방정식의 해가 교점의 x좌표가 되겠죠. 자, 따라서 두 점, 교점의 x좌표 쓰면요, 알파, 교점의 또 하나 x좌표 베타라고 놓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A라는 걸 알파, 0, B를 베타, 0이라고 설정을 한 것이에요. 자, 그럼 알파, 베타 교점 x좌표니까요. 연립방정식 세워보도록 하죠. 자, y자리에요. 바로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2x-2의 제곱은 4x가 되겠죠. 자, 전개합니다. 4x제곱 마이너스 8x 더하기 4는 4x입니다. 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좌변으로 넘겨서 우리가 간단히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이 나오겠고요. 자, 4로 양변을 나눠보도록 하죠. 다음과 같이 2차 방정식이 나오는데요. 뭐 인수분해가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두 근이 알파와 베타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지요. 좋아요. 자, 여기서 이제 AF하고요, BF를 설정해 볼 텐데, AF 길이라는 건요, 바로 FX좌표에서 AX좌표 빼시면 되지요. 1 마이너스 알파에 해당되고요. 자, BF는요, BX좌표에서 FX좌표, 즉 베타에서 1을 뺀 베타 마이너스 1에 해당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었던 AF 곱하기 BF는 어떻게 될까?
1-알파 곱하기 베타 마이너스 1 곱해보죠. 자, 곱해보시면 우리 베타 이렇게 나오겠고요. 또 알파 이렇게 나옵니다. 알파 더하기 베타라는 것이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 베타도 나오고 마이너스 1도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자, 합과 곱이 나와 있네요. 그래요. 바로 2차 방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 두 근의 합은요 3이 되겠지요. 두 근의 곱은 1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대로 적용시켜 볼까요? 3 빼기 1 빼기 1에 해당되면서요. 계산하면 1에 해당되는 값이 나오겠습니다. 따라서 정답 확인 들어갑니다. 정답은 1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